실버죠 실버탕?
와 진짜 실버 버튼.
어 실버 버튼.
음, 그거는 구독자님들이 준 거야 이건 사실은.
그렇지. 아, 담배 안 끊어도 되겠네. 뭐 엄청 좋아하시더니 오늘은 또 왜요?
담배 끊었는데 무슨 뭐 여기 해봐라.
그러니까 아버지는 좀 최고야. 우리 아버지는 진짜 최고야 최고. 아 좀 가만히 있어요.
아 그거 좀 사랑사랑해.
어른들 좀 가만히 있으라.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아들보다.
아버지 이거 하고 하면 얼굴이 훨씬 하얘 보이니까. 아버지 젊었을 때 꽃미남이란 말 많이 들었지?
나?
응.
그 체면도 줄줄이.
진짜요?
키가 좀 작아서 그렇지.
응.
그 이, 이병헌 있잖아.
슬그머니 내 손목 잡은 여자들이 여자 내 손목 잡은 여자들이 미치서 그래.
눈 떠봐요. 아니 봐봐.
먼저보다 하얗다.
아버지 봐.
조금 먹게 진짜.
아버지 이것도 다 추억이에요. 응? 이런 거 누가 해주겠어? 아버지.
안, 안 해준 것도 추억이지 뭐. 해준 거 맞지.
어머, 우리 아버지는 진짜 멋있다. 어, 진짜.
야, 너무 하얗게 해야지. 남자들 뭐 하얀 좀 그무트튀긴 하야지.
아니야, 아버지. 자, 아버지 립스틱만 조금 발라. 아주 조금.
응, 약간 발라라.
뭐야?
아니 여기 너무 입술이 하얘서 그래.
아, 네, 그때는 안 발라야. 이거 무슨, 아, 그러니까 좀 뭘, 저 알고서 하자. 이건 무슨 사람이야, 난뭐, 음,
아이고 가만히 앉아 있어.
아버지, 내가 말했잖아.
어? 뭘?
우리 10만, 10만 명한테 유튜브 그 구글 회사에서 주는 실버 버튼이 왔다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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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 버튼, 어, 몰라, 나.
실버 버튼. 그 뭔지 모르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알았어요.
내 저거 물어볼게. 그럼 답변해라. 응? 응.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드디어 10만 구독자에게 주는 유튜브 구글 회사에서 실버 버튼이 왔습니다. 예 따끈따끈해요. 금방 도착했습니다. 짜잔! 아버지 실버 버튼.
이게 뭐야? 실버 버튼이라는 게 뭐야?
음.
당신도 좀 뭐 손 쥐고 좀 덤벼봐야 멋있지 뭐 이렇게 무투투해서 그래.
혼자 다 지고 앉아 있는 게 뭐.
이거 내가 줬으면 또 옆에 쥐면 되지.
야,
자.
왜 갑자기 자 짜잔 와 진짜 아버지 우리가 예 10만 명 여기 오기까지 정말 우리가
음. 아 그래? 아 근데 10만 명 나, 나는 옆에서 붙이자. 너 엄마가 기본이니까.
왜?
야, 옷을 빨리 안 주라.
자, 너
왜 아버지가 와요?
아이고, 주제넘게 놈다.
아니 난 옆에 엄- 너하고 너 엄마가 기본 아니야.
자 한번 까보세요.
실버죠 실버탕?
와 진짜 실버 버튼.
어, 실버 버튼.
음,
자기 좀 열어봅세.
음, 실버 버튼.
실버 타운이 아니고 실버 버튼.
그거 뭐 오케이.
자, 빼봐. 빼봐.
요것만 빼면 돼?
응, 응. 아, 어떡해.
야,
실버타.
아버지, 여기 뭐라고 썼나 봐봐.
이게, 이게 뭐야?
아버지, 여기 뭐라고 썼나 봐봐요.
아, 강은정 텔레비전.
자, 읽어봐.
예.
아, 뭐야?
세상에.
단십, 백천만, 십만.
어.
어, 이거, 이거 안 나오네. 어, 안 나오네.
음, 음.
어.
이게 유튜브 그 영상 우리 열대개
어.
아,
음.
이렇게 탁 클릭하는 거 있잖아요.
어,
음.
유튜브
어, 그건,
글쎄, 어,
영상 보다가 멈추면
음,
그거야.
그거, 그거 유튜브 그거거든요.
음.
예.
음,
강은정 텔레비전 10만 구독자 유튜브 회사에서 딱
야,
음. 근데 이거 어디서 한 거야?
보내줬어요.
그러게.
미국 회사에서.
어디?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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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국,
미
미국.
음,
어, 미국 아니고 미국.
음.
미국 아버지 유튜브 회사에서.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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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보자. 음, 그래서, 음.
자, 보세요. 거기서 왔는데,
이거, 이거 다야, 이거?
세상에.
어.
뭐, 이 안에 뭐, 뭐, 뭐 없어, 이거? 어?
없어?
글도 없고.
응. 이게 다예요.
아, 음, 음,
멋있지, 엄마?
대단하다, 야, 미국에서 다 오고.
멋있네.
미국에서도.
우리 은정이 괜찮네.
아, 미국에서, 이건 미국에서
어.
음.
보내는 거야?
예.
어, 은 실버 버튼이네.
응, 그렇지.
그러게.
자, 음.
대단하다, 야, 미국에서 다 우리 은정이를 그 알아주나.
어, 저기 뭐 나를 안아준 건 아니고 유튜브 이렇게 열심히 하면은 다 이런 것들을 보내주는데
음, 음, 그래.
음.
이게 그냥 열심히 했다는 그 북한에서 말하면 표창장 같은 거예요.
아, 표창장.
어.
어, 아버지.
음.
어떻게 이거 받으니까 소감이 어때요?
아, 좋지만 미국 표창장이네.
그럼, 대단하지.
응? 응?
미국 표창장이지. 응.
대한민국 표창장이 아니고 미국.
음.
어.
미국에
북한에서도 아버지 표창장 같은 거 못 받아보셨잖아요.
못 받았지 뭐.
좋은 일이야.
난 아직 표창장에는 북에, 북에서도 못 받아봤고, <laughs> 아직까지.
음.
이게 처음이겠네 그러면?
나 이게 뭐 나한테 한 거야?
이거 아버지한테 아버지, 엄마, 나 세 명한테 온 거지.
너, 너한테 한 거지. 아니, 방, 아니. 난 밤낮 욕만 먹고 표창장이라고.
엄마는 엄마는 그래도 받아봤을 것 같아.
나는, 이- 나는 받았지.
어, 어, 오,
사회생활하면서 군표장, 더표장은 받았어.
아, 그래도 당신은 그래도 김일성께 충성한 일이 있네. 난 뭐 암만 잘해서도
말문이 막히네, 진짜.
난 암만 잘하는 걸 해도
응.
음.
난 표창장 한 장 안 주더만.
그래서 저딴 데서 저, 저런 데서 주는 건 아버지 안 받아도 돼요.
그래도 나보다 한참 못하니 그저 뻥한 아이들이 이 자네는 입당 다 시켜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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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그 다음에 자네가 입당하고서 나보고 한 소리가
음.
뭐래요?
무지하게 입당 나보다 나이가 아린데 누구요?
뭐래? 응,
누구야? 예. 입당하니까 어떻게 좋아. 에 틀렸어 입당. 걔네 야, 이 녀석아 너 왜 입당했는데 틀렸다.
응.
뭐이 나빠? 그러니까 어, 나빠요.
왜?
뭐이 나빠? 그러니까 입당하니까니 생활총화 때 술도 못 먹게 한대 당원도.
응. 응. 아, 진짜.
절대 이 자유지 못하게 하고 무슨 생활총화는 뭐, 뭐 형편없이 까다롭게 하고 그래서 당에 입당을 괜히 했다고 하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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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진짜 어이없다.
그리고 북한에서 당원은 다 모든 면에 앞장서야 되잖아.
응, 응.
모범이 되고.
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강화바위처럼 하면야 <laughs> 당 중공고사하고 못 받지 아무래도.
응, 응. 아니, 이제 아버지는 열심히 해서도, 그 아버지는 출신 성분 때문에 완전히 까인 거지.
왜 내가 열심히 일했지. 저, 어, 나 원래 나 원래 출신 성분 좋아서 아마 영웅감일겨.
자, 그러면 아버지 걸로 하자, 그냥.
아니 아니 이건 내 이름인데 어떻게 내 거야. 그렇잖아.
아이고 웃기고 있네 진짜.
참 어쨌더니
응.
음.
음, 잘해야 되겠다 이제는.
야
그러니까
음, 음,
진짜다.
이제 골드 버튼을 위해서 또
음.
음, 걸로
달려가야죠. 예?
이게 얼마나 대단해.
아버지가 10만 명을 감동시키고, 예?
음. 음.
10만 명에게 우리가 지금 열심히 방송을 해서 이렇게 왔잖아요, 아버지.
야
무슨 감동을
응?
그래도 미국에서 왔다는 게가 정말
시킬까 그 그저 이렇게
음.
대단하다, 야. 음.
미국에서 배려해 준 것이 우리 고맙게.
음, 그렇죠. 우리 또 구독자분들이, 애청자분들이 열심히 구독해주시고
음.
그럼
방송을
그럼
아, 아, 그거
봐주셔가지고,
그덕이지.
참 그게 그거다 미국이야 첫째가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을 의해서 우리가 10만이 달성됐으니까
예. 그렇지. 맞아요.
음.
구독자님들께 감사 인사드리자.
인사. 예.
예.
음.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이 실버 버튼의 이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자, 받으시라요!
어, 어.
받으시라요! 받으시라요! 예.
그건 구독자님들이 준 거야 이건
그럼.
그, 그렇지.
사실은. 가만 놓고 보면 구독자님들이 주신 거네.
그렇지, 맞아요. 응.
어.
이거 영상 올려도 안 봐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이거 못 오지.
그럼 이, 이 얼마야, 어.
안 없어.
어, 10만 명이 안 되지.
어.
음.
예, 그러니까 아버지 대한민국 곳곳에 지금 10만 명이 우리를 보고 있어요.
어. 음.
그래서 아버지 담배도 막 피면 안 돼. 끊으셔야 돼.
담배 끊었다나 자꾸 담배 피는 게. 네. 얼굴 좀 하얘지는 거 봐라, 이거.
이제 내가 화장시켜줬으니까 그러지, 아버지.
저게 화장이고.
네, 그러면 이제, 어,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아버지, 음, 자꾸 은정이가 이 방송 하자요, 저 방송 하자요 할 때 너무 몸, 몸값 올리지 말고요.
응? 내가 몸값 올리나, 내가
그렇지! 비싸게 굴지 마시고요.
내가 무슨 몸값 올리면 몸, 몸값은 제가 올리면 난 몸값이 자꾸 떨 뿐인데. 응.
어쨌든 이렇게 10만 이끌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어머니도 감사하고요.
음.
앞으로 골드 버튼을 향하여 예, 더 열심히 방송을 합시다. 예.
음, 그런, 그러면서 우리는 음, 정말이 더 힘이 되고, 이, 어, 더 이 힘이 되고, 이, 더 이 기쁨이 되고 이?
네. 음. 음.
더 잘하려고 노력이 더 솟아납니다.
네네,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대한민국에서는 돈도 벌 수 있고, 있고 또 표창장 같은 이 버튼, 예, 이 영예의 이 증표죠. 이런 것도 받으시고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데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손 흔드는데 두 분 인사 어떻게 이렇게 같이 흔들어줘야지.
예, 어, 네.
시작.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